혼자 게임하나 보네?
재밌게 말하네.
누구?
수호신.
어, 그래?
음.
왜 혼자 하지?
같이 안 놀아주니까 혼자 하겠지.
아니, 여기, 오- 여기 와, 와서 신고를 해야지 같이 놀아주든가 <laughs> 말든가 하지. 접속을 안 하는데. 일단 레이더가 두 대. 야, 스탈린그라드 적 태구만.
예.
전투 개시.
저게 클랜전 보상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스탈린그라드가?
예.
스탈린그라드는 클랜즈 보상이 아니라 그, 그 뭐지? 타론 슈타트인가? 그게 스- 클랜 보상 아닌가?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형님 이 배예요.
아, 그래?
스탈린그라드. 예.
아, 맞네, 맞네. 어, 맞아, 맞아. 스탈린그라드 십 티어네. 어, 맞아, 맞아.
예.
저게 보상이야, 맞아. 그러면 타론 슈타드가 구 티어 그거 자경십인가 보다.
예. 저는 이 판만 하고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아, 밥도 안 먹고 게임을 했단 말이야?
예.
이런,
아까 저녁 먹을 때 먹으러 가지. <laughs> 지금 몬트라 계속 달렸구만.
아, 예. 계속 연승을 했거든요.
음, 그렇지.
예, 필 받아가지고.
연승할 때는 이제 계속 달려야지.
예.
몬트 아마 오늘 최고의 날이었을 거다, 아마. 승률 백 퍼센트 찍고.
네. 아, 오늘 뭐, 크라켄 따고, 오늘 난리였어요, 오늘.
음,
뭔 소리야?
테라나, 왜 그래?
어, 다섯 명,
너 카운터 테너라 목소리가 가지고.
다섯 명한테 다골 맞고 있어요.
아, 그래? 어, 악소리 나올 만하네.
어휴, 우리 친구 들어왔네. 공공칠.
아, 예. 낮에 같이 했었어요. 저, 몬트하고 세 명이서 했었어요.
아, 같이 했어.
아, 타샤하고 했구나.
어쭈, 아마비.
아, <laughs>
아, 음.
과감속을 해버리는데 참. 그래서 전함도 과감속 잘해.
아, 내가 기다리고 있는 좌우가 안 나와요. 좌우가 백을 하네.
아, 이거 뭘로 하지? 킨덴을 한번 해볼까?
저 모스크바 제 드랩이 되는 무기인데?
어.
아, 장전 팔 점 팔. 아, 이거 너무 빡세네.
아, 좀 돈 주는 이벤트나 좀 했으면.
아, 보쌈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차차 레이더 썼어?
아니, 써요?
어, 내가 지금 스탈린그라드 노리고 있거든.
앞에 잡혀있는데.
어허라, 어라, 어라.
제가 레이더 썼나 보다. 레이더 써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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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썼어?
썼어요.
오케이. 아,
어, 큐니 형향 만났다. <laughs> 큐니 형향을 만났어. 형님,
어,
적이네.
어, 어, 나 지금 졸고 있다.
오예, 우리가 이겼네.
와, 뭔 어뢰가 이렇게 쉣.
어우씨. 완전.
어, 자꾸만 별 세 개에서 계속 내려가네.
와, 저는 어렸을 것 같다.
야, 이 모스크바야. 너는 쫄로 가면 안 되지. 아우.
화재 발생.
아.
화재 발생.
야, 우리 좌우들이 잘하는 좌우들인가?
해결했습니다.
딱 보니까 저격질하는 좌우고.
아,
야, 모스크바가 파격적으로 움직이는데? 전함이 둘 다 저쪽에 있네요. 형님, 저 B에 있어요.
어, 나는 A 쪽 커버하고 있어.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부담 없이 C로 들어가야겠군.
와. 어, 야마토 아프다. 한 대 맞았는데 이거 피가 있네.
형님한테 화력을 집중하래.
어뢰 우현 접근 중.
짜오, 민호가 거기 있으면은 힌덴하고 짜오가 여기 있다는 거네. 고양이도 거기
어뢰 후방 접근.
어, 저 벤슨이 나 쏠라나?
아씨, 어뢰 하나 바꿨네.
좌우 하나 순삭되고.
화재 발생.
뭐야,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불안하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해결했습니다.
니네 심막 꼼짝 못하고 있구만, 뭐. A에서.
네. 어, 나 탐지됐는데?
정찰기 출격.
아, 이번 판 망했네.
왜, 왜?
<laughs> 딜을 못해서 망했어.
아.
아, 어차피 이- 이기면 되긴 되는데, 아, 이거 너무 똥을 싸버렸네, 이거. 애들이 포를 놨어. 여기 밑에 봐봐. 저 모나코 저 아막이 이제 딜을 제공해줘야 될 전함들이 포를 안 쏘네. 좌우도 지금 은신 상태로 들어가 버리고.
아, 거짓네.
아, 좌우가 옆에 있었구나.
좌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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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다.
아, 저기 있는지 몰랐네. 아이고.
근데 그 보여? 왜 날 쏴? 쏘지 마.
와, 뭔 기어링하고 이렇게 두 개가 가 있냐, 저기. 구축이. 아하. 이러다 재수없으면 역전각인데.
어쩔 수 없다.
<laughs> 하도 저격질대로 하려고 그래갖고 내가 앞으로 나가버렸다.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오호, 칼지게 들어갔어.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laughs> 맥심 양각, 응, 양각 잡혔네.
뭐야, 아, 좆됐네. 아, 씨.
힌덴하고 자오하고 양각 잡혔네.
아, 뭐야, 모스크바. 무식하게.
자오한테 두 방에 날라갔어요. 양각 잡혀갖고 <laughs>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예, 아,
오, 개꿀. 짜라 참차.
야마토도 쏘네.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아, 튀어야겠네.
쓸 데가 없어. 야마토도 너 겨누고 있어.
예,
바로 너 사이드 보인, 보이는 순간 야마토한테 쏜다. 야마토 쐈다.
꺾었어요.
아퍼, 아퍼, <laughs> 아퍼.
아, 뭐야.
옆, 옆구리 보이는 순간 순삭당한다고 얘기했잖아.
뭐, 방법이 없어, 근데.
이쪽은, A 쪽은 애들이 하도 안 올라가고 뒤에 있길래 내가 그냥 밀고 올라갔거든? 기어링보다 먼저.
화재 발생.
에이, 나가.
<laughs>
여기 그, 다른 게임.
이겼어. 우리가. 내가 이겼다.
바로 시작.
<laughs> 기다려.
해결했습니다.
나 같이 시작해. 하나, 둘, 셋 해서.
빨리 시작해요, 형님. 빨리 시작해. 지금 널널해.
아, 알았어. 잠깐.
가자, 모나코.
나가는, 나가는 중이야.
차라 찹찹. 가자. 찹찹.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막판에 꿀을 빨았어, 씨.
시작에 들어갔어.
예, 아직 시작 안 했, 이제 잡혔다.
육칠사.
잡혔어요.
응. 나도.
형님 들어오면서 잡혔나 보다.
예? 기어링이야, 너?
네.
같은 편이네.
자, 야마토도 가자.
아니.
차라 찹찹. 찹찹. 그렇지.
막시무스 같은 편이야.
<coughs>
아유, 피곤해.
형님, 내 B 먹고 C요?
응?
B 먹고 C로 간다고.
내가 올라가야 되겠네, 지금.
어떻게 형님이 C로 갈래요?
몰라. 나는 일, 이 라인을 봐야지.
예, 그러면 제가 C로 갈게요. <coughs>
아니, 배가 끼어가지고 나갈 생각 안 하네.
배가 껴버렸어?
예. 아,
빨리 가야 되겠다.
분해 조립을 해. 빼갖고.
이 판 이기겠구만.
너 별 몇 개냐?
하나요.
알겠어.
아마 저 갖고 다시 바닥이 치- 바닥 쳤을 거야. <clears throat>
자, 가자.
아라차차차!
아유, 아깝다.
얘네 일, 이 라인 안 왔나 본데?
아.
예?
크라켄
일, 이 라인 안 왔나 봐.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형님 크라켄이에요?
일, 이 라인 안 났으면 좋지.
어.
어, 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님, 예.
어, 잡자. 이거, 요, 요거 잡으면 되지, 요거, 요거. 오근의 보이. 빨리 와.
예, 그거 아니면은 뒤에 디모인도 있어요.
어.
짬내가 여기 지키는데?
빨리 죽여야 돼, 근데 지금.
예.
그렇지. 크라켄 각이다.
야, 저쪽은 두 명 들어갔고 우리는 한 명도 안 들어갔.
그렇지. 차라, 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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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어뢰 정면 출력.
아우, 씨. 맞았는데 <laughs> 마무리를 못했네.
아, <laughs>
전방 어뢰 접근.
저기 디모인을 잡으러 가야 돼요. 아, 나 저한테
그러게.
아,
뒷모임 잡고 가자.
있어요.
하나 왔다. 둘 왔다.
저 섬뒤에서 뿜뿜하는 거 참교육시키러 가자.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저한테. 아, 더 이상 고칠 수도 없고요. 아,
아마 나올 거야. 볼티가 피가 없기 때문에 볼티 주워 먹으려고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 저거.
전 철갑 장전 해놨습니다.
어.
호야 왔어?
어서와.
Hello.
어서와요.
왔어? 응.
아싸 숟갈. 얘가 또 정찰기를 띄우게 만드네.
아, 어디서 나올까?
딱 숨어갖고 안 나오네.
어, 나옵니다. 못 참고 나옵니다.
나왔다 나왔다.
프랑스 철갑의 맛을 봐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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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우, 안 죽었어.
아싸. 아! <laughs>
아,
야, 저 힌덴이 다 주워 먹었는데요?
그러게. 아이, 운 좋은 놈. 크라켄을 눈앞에서 놓쳐버렸네.
<laughs> 끝났습니다. 오십 초.
그러게.
그냥 연맹 단글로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laughs>
뭐야? 기열이하고 예냐하고 다 이쪽으로 왔나 본데, 형님?
칭찬 줘야 되겠네. 얘도 연맹
일단은 그래도 들어가 봐야지 뭐 것이.
거기 이쪽으로 다녀도 되겠어요.
칭찬.
기열이, 예냥, 어뢰가 다 이쪽으로 왔어요.
어, 좌우다.
어허, 우리 좌우가 죽게 생겼는데요?
아, 우리 힌덴 저 뒤에서 저 뭔지랄 하고 있어. 후다닥 올라와야지. 야, 죽지 마, 죽지 마.
예.
아이. 아, 초반에 엄청나게 똥을 싸갖고 망했나 싶었다. <laughs>